코스프레 그런 거 오덕이나 하는 거 아니야?
기분 째지네요.
블리자드 오버워치 게임의 그 토르비욘.
오버워치의 마녀 메르시 하고 나왔습니다.
네, 저희는 러브라이브라는 캐릭터의 이제 무대 버전인 엔젤릭 엔젤.
이번에 닥터 스트레인지라는 캐릭터의 의상을 맡게 되었고요.
데드풀 메이드복 버전 코스프레하고 왔습니다.
아무리 애니를 모르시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약간 니코니코니 그건 아시잖아요. 니코니코니! 그래서 그 캐릭터가 나오는 러브라이브를 제가 한번 보고 싶어서 봤는데 덕질하면서 그 애니를 보면서 그 캐릭터가 아니고 다른 캐릭터가 더 좋아서 지금 이 캐릭터를 코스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한 1, 2화 정도 봐볼까 했더니 1, 2화는 못 봐요. 그냥 쭉 봐요. 정주행이야 이거는 진짜. 처음에는 그냥 애니 덕질만 하다가 이 서코로 오게 됐는데 막 코스분들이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그래서 와, 나도 최애캐는 해보고 죽자 라는 생각으로
친구들이랑 서코를 가자 했는데 서코에 가면 코스프레라는 것도 한대. 그럼 나도 할래! 이렇게 해가지고 중2 때 시작한 것 같아요.
아, 나도 저렇게 사람들 앞에서 나서서 표현하고 싶다. 제가 내성적인 성격이거든요, 원래. 네, 코스프레를 하면서 제가 이렇게 이 성격도 좀 고쳐갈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시작하게 됐어요.
나에 대해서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변신해가는 그런 느낌이 좋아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귀여운 캐릭이 잘 어울리는 거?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 같은 잘생긴 사람들을 3D로 볼 수가 있어요. 진짜 그 3D로 보면은 진짜 막 두근두근두근 대고 막 오길 잘했다, 살아있어서 다행이다 이런 감정을 느끼고 또 내가 하면은 혹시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마음이 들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 캐릭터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 캐릭터를 너무 좋아하는 한 여성분이 있으셨는데 그 여성분이 막 먹을 것도 주시고 너무 방방 뛰시면서 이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건 기본이지 너무.
네, 너무 방방 뛰었어.
평소에 길거리에서 만났으면 그냥 안녕 하고 지나갔을 사람인데 여기서 만나면 존잘님 너무 감사해요 하고 만나게 되는 거예요. 정작 그렇게 친한 사람도 아닌데 여기선 다 친해져요.
성별에 구애받지 않고 남캐든 여캐든 해도 주위에서 아무 말도 안 해요.
코스프레 그런 거 오덕이나 하는 거 아니야?
너 돈 많냐라는 소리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너가 술 마시고 친구들 만나면서 노는 거나 내가 이렇게 분장을 하고 친구들 만나서 노는 거나 똑같은 거라고.
막 코스프레 하면은 되게 바니걸 같이 야한 의상 입는 애들이라고 하는 인식이 너무 심해가지고.
저는 여자 코스어잖아요. 어떻게 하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노출 있는 의상을 할 수 있어요. 그거를 똑같이 나는 재현을 하고 싶었을 뿐인데 그것 때문에 뭐 성적인 농담을 많이 듣는다거나.
단순히 취미니까 그냥 너무 아직은 너무 매니악하지만 않게만 봤으면 좋겠어요.
키 문제도 많이 있었고 제가 키가 작으니까 키 큰 애들 하면은 왜 너는 키 작은데 키 큰 애 하냐, 이거 진짜 너무 슬픈 거예요. 저도 키 크고 싶은데.
어떻게 보면은 코스프레는 되게 특별한 취미잖아요. 뭐 일반인들이 할 수 없는 그런 취미다 보니까 나름 재밌을 거라 생각해요.
평소에는 좀 약간 입기 망설여졌던 옷이라던가 아니면 좀 하기 두려웠던 메이크업 같은 거 할로윈 날에 막 많이 하잖아요. 그냥 얼굴에 일단 과감하게 선을 그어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그 선을 보완하기 위해서 열심히, 네, 딱 그런 느낌이에요.
많이 찾아보면은 메쿠사라 그래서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도 있고요. 의상도 대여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의상을 대여해보고 메이크업도 해주시는 분한테 받아보고.
멋있는 옷을 사지 않아도 좋으니까 일단 와서 놀아봐라.
모르는 거 있으면은 뭐 SNS 코스어들한테 물어보면 다 친절히 대답해 주니까 일단 부딪혀봤으면 좋겠어요.